오, 조이스틱으로 하기도 힘드네. 아, 블루팀이 안녕하세요. 아, 이거 진짜 조이스틱 하기 힘들어. 아, 해보자. 크래플. 좋았어! 추천, 진짜, 가고! 오! 오! 씨! 너가 사막이네, 일어나. 와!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방금 진짜 별동물 뭐야? 마지막 건 뭐야? 희망하기! 카우스버스라고? 아, 그러네? Thank you? 어. 아이씨, 패턴 바뀌었어! 패턴 바뀌었어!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피해, 근데! 애플! 참 달콤하지 않아? 널 여기까지 이끌어온 그 힘, 의지가 널 나락으로 떨어진단 말이야! 필요 없어! 야, 이, 저, 뭔, 치킨! 마지막 건 뭐야? 의지를 통해서 꿈이 이루어졌다. 제덕, 뭘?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다음에 죽을 것 같은데? <gasps> 살았네. 그 공격을 받고. 와우! 정말 이게 특이한 녀석이라니까? 하지마, 잡아, 하지마! 지금까지 내 진짜 힘을 일부러 보여줬으니까 어디 한번 그 자리에 의지로 이걸 버텨보시지. 뭐야? 뭐야? What the, 이게 메타톤? 누구세요? 아스리엘이 길을 막았었다. 이거 행동밖에 안 돼, 행동밖에 안 돼! 아이템! 몸부림! 우와, 씨! 고퀄리티다, 이거 왜! 우와! 몸부림! 내가 줄 때 내 친구들은 너를 점점 더 잊게 될 거야. 너의 삶은 여기서 끝이다. 아무도 너를 기억해주는 세계에서. Shut up in the boy. 아니? <laughs> 몸부림! 그런데 너 덤비시겠다. 그것도 괜찮지. 조금만 있으면 너도 모든 걸 잊어버릴 테니까 말이야. 다음 세계에서도 그 태도가 아주 도움이 될 것이다. 안 될 건데, 안 될 건데, 안 될 건데!
몸부림! 아이템이 안 돼요, 이거. 아이템이. 제발 좀, 내, 그 잘난 의지를 보여보시지. 예. 안 보여서, 이 녀석아! 이 녀석아! 니가 날 죽이고 있다고! 이거 움직이나? 안 돼! 아! 백드라지, 씨. 움직일 수 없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당신은 발버둥 쳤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당신의 세이브 파일을 불러올려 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당신의 세이브 다시, 다시 불러오고, 불러오고. 하지만 아마 당신이 가진 작은 힘으로 다른 무언가를 불러올 수 있을 것 같다. 어? 부르기. 아, 샌드 도와줘요! 저 어디가 있는 것 같다. 그렇지? 다시 녀석에서 무언가 울려 퍼지고 있다. 어? 길을 잃은 경우. 아, 실수! 네가 너를 위해서 나를 용서해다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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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용. 자비. 안녕히 계세요. 추천 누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간다! 월요일이라니! 진짜 제가 기모띠! 하겠지, 아마. 좋아하는 곳. <laughs> 하하하하. 오, 나 이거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진짜 싫어! 그 구대힘이네? 아싸, 버틸 수 있다. 포옹하기. 아니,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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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안 돼? 대화하기. 알겠습니다. 오케이. 내 음료에 4개 달렸잖아. 자넨 우리의 미래야. 아씨, 목소리가 안 되네, 또. 부르기. 어, 잠깐! 진짜 거기에 들렸어! 안 돼! 됐다. 부르기. 구해냄. 샌즈! 뭔가 울려 퍼지고 있다. 기린님, 농담하기. 싫어하는 것 같지만 다른 경우는 좋아하는 것 같다. 이거를 붙잡아야 한다! 그냥 포기해. 나는 포기했어. 뭐야, 왜 점프가 돼? 아이씨. 아, 높게 점프가 안 돼. 조이스틱이라 높게 점프가 안 된다고. 퍼즐.
아, 그래, 도끼 점프가 안 내리고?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도끼 점프가 안 돼가지고. 크레메플! 아, 제가 지금 조이스틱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이게. 조이스틱은 진짜 이거 점프가 잘 안 돼. <laughs> 요리. 키보드면 당연히 하지, 이걸. 응? 헝? 아이씨. 익숙하지가 않아. 모욕하기. 갑자기 기억이 되돌아온다. 아이, 샌드존 하면, 씨. 아, 샌드존이 있어, 근데? 아니, 잠깐, 넌 내 친구잖아. 절대로 너는 못 잡지. 야, 너 항상 응원하기를, 꼬밍아. 샌드존이 있긴 있는 거 맞아? 언다잉. 10분 만에 깬다고? 도대체 있어, 근데? 공격하는 척! 인간을 모두 죽일 거야. 삥삥삥삥삥삥삥삥. 요리 배우기. 몰살? 몰살 다 죽여야 돼, 그러면? 몰살이니까? 아씨, 죽기 싫은데? 호호호호호. 씨, 이거 전정으로 수도되네, 완전히. 갑자기 기억이 되돌아온다. 뭐? 뭐, 몇몇 인간들 괜찮은 것 같지만, 아마도! 자, 다음. 마지막. 알테스! 슝. 행동, 응원하기. 자, 이제 슈팅게임 해볼까? 얘가 믿겠지, 안 그래? 미친, 왜 발사가 안 돼! 전화하기. 어우, 조이스, 이게 진짜 힘들다. 계속 거짓말, 씨, 맞다, 이런 거지? 덤밍아웃. 갑자기 기억이 되돌아온다. 아, 아니야, 틀렸어. 친구들 날 좋아해. 또 난 너도 좋아. 아, 이거 목소리가 진짜 안 나온다. 아, 잠깐, 아, 잠깐, 아닌데? 아닌데요? 아니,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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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피했네? 아니? 피했어. <laughs> 다른 누군가. 이 녀석을. 아, 아직 부를 사람이 한 명 남은 듯하다. 하지만 누굴? 갑자기 이슬에 당신을 깨닫는다. 당신의 팔을 빼들며 그 이름을 외쳤다. 응? 뭐 하는 거야? 아니? 이 녀석은? 떨어진 아이잖아. 프리스크 아니고. 주무기가 달라. 고추무기가. 한 줄인데 프리스크는 두 줄이야. 어우, 아스리 착하네. 어우.
울려 느껴진다. 아, 실수! 뭐 한 거야? 이게 대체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나 아무것도 필요 없어! 염마! 부르기 그만해! 나한테서 떨어져! 알아들었어? 널 찢어놓고 말겠다고! 에이, 아이, 깜짝이야, 씨. <laughs> 넌 쏘다가 맞았어. <laughs> 포톤, 내가 왜 이런지 알아? 내가 널 붙잡으려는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냐면, 내가 특별했어야, 포톤. 너만이 오직 나를 이해해주고, 너만이 오직 나와 즐겁게 놀아주는 사람이서야. 아유, 아유. <laughs> 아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야. 난 너를 아끼기 때문에 이러는 거야, 포톤. 그 누구보다 더 아낀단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비, 에비, 에비. 이렇게 끝낼 준비는 안 됐어. 널 떠나보낼 준비가 안 됐어. 너와 사나이와 헤어질 준비가 안 됐어. 오케이! 헤어져! <laughs> 네? 그러니까, 제발, 뭐가 좀 어딘 것 같은데? 그만해. 그냥 내가 이기게 해줘. 아니? 맞다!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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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그만! 그만! 부르기. 포톤. 오케이, 알았어. 너무 외로웠어. 포톤. 너무 무서웠어. 오케이, 포톤. 포톤, 스토리 원래. 자네 지금 엄청난 스포일러를 하고 있군. 자네! 아휴, 경고 한번 먹혀줘야 할까? 나는, 아, 어떻게 할까? 채팅 금지시켜? 아, 몰라. 일단 한번 봐주자, 뭐. 아, 스포일러 하고 있어, 그렇다고. 정말 미안해. 아, 일단 한번 봐주죠. 만약 그러면 채팅 금지 시키고. 난 언제나 울보였지. 그렇지, 포톤? 나도 알아. 너 사실 그 아이가 아니지, 포톤? 그 말이, 포톤 말이야. 그렇지? 포톤은 오래전에 죽었는걸.
뭐, 내 이름은 뭐야? 프리스크! 맞네. 자, 일단 프리스크가, 한글로 해석하면, 뭐, 감시하는 자였던가? 뭐였던가? 아, 오랜만에 까먹어서 모르겠네. 멋진 이름이네. 프리스크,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기분이야. 내가 꽃이었을 땐 나는 영혼이 없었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힘이 부족했어. 하지만 모두의 영혼이 내게 돌아왔을 때 내 감정이 돌아올 뿐만 아니라 다른 괴물들의 마음도 느낄 수 있게 되었어. 아, 수색하다예요? 아, 그들은 서로 정말 아끼고 있어. 그리고 너도 정말 많이 아끼고 있어. 프리스크. 모두의 마음을 너에게 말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파피루스, 샌즈, 언다인, 알피스, 토리엘, 괴물들은 이상해. 네 엄마인데 지금 토리엘이라 한 거야? 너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는데도 정말 너를 사랑하는 것 같아. <laughs> 프리스크, 나는 내가 나를 용서 못한다 해도 이해해. 내가 나를 증오한다 해도 이해해. 정말 기괴하고 끔찍한 짓을 했잖아. 아이고, 너에게 상처를 줬어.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어. 친구, 가족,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했던 짓은 변명할 수가 없어. 뭐? 뭐라고? 프리스크, 제발, 나를 또 울게 하고 있잖아. 그래도 내가 나를 용서한다 해도 나는 이 영혼들을 가지고 있을 수 없어. 죽어도 다시 되돌려주기는 해야지. 하지만 먼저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 지금! 모두 만들면, 야, 이것 좀 말이야! 이것 좀 말이야! <laughs> 덤디도. 이제는 괴물들이 비로소 자유로울 때야. 뭐하게? What? 뭐야? 뭐요? What? <laughs> 각성했어? 하드 모드도예요? 아가. 결계는 붙여졌다. 아이, 둘 다 뭐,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이스터에그 한 개 보고 이 방송 끝내겠습니다. 원래 이럴 생각이었어요. 오늘. 지금 멤버들이 없어가지고 다른 방송도 못하겠고 지금. 프리스크, 이제 가야겠어. 모두의 영혼이 힘이 없으면 나는 이 모습을 유지할 수 없어. 곧 있으면 나는 꽃으로 되돌아갈 거야. 나 자신이 이 길을 그만두게 될 거야. 다시는 사랑을 느낄 수 없게 될 거야. 그러니 프리스크, 나에 대해서는 잊어버려. 알겠지?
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떠나. 위로해준다. 어휴, 안아주네요. 오. 하, 하. 보내고 싶지 않아. <clears throat> 오. 프리스크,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렇지? 내가 뭘 하든지 모두가 널 위해 함께 할 거야. 알겠지? 이제 시간이 없네. 잘 있어. 그건 그렇고, 프리스크. 나 대신 우리 엄마랑 아빠를 잘 보살펴줘. 알겠지? 아유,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laughs> 찐빵마 호빵이 <laughs> 거의 다 될 때 오셨어. 프리스크! 다 그냥 나쁜 꿈이란다. 제발, 일어나렴. 어떤? 어머니, 아버지! 오, 일어났구나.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정말 걱정했어. 영원히 쓰러져 있는 줄 알았어. 맞아. 그래서 조금만 더 오래, 오래 그러고 있었다면 난 기절했을 거야. 다음엔 어떤 생각이라면 말부터 해달라고 알겠지? 그래. 파피루스가 애처럼 울었다니까. 뭐? 나 울지 않았어! 나 울지 않았다고! 그냥 눈에 뭐가 들어간 것 뿐이야. 뭐 들어간대? 눈물! <laughs> 자. 중요한 건 프리스크가 무사하다는 거야. 자, 프리스크. 차나 마시는 건 어떤가? 그러면 좀 나아질 걸세. 일단 잠시 여유를 주는 건 어때요? 분명 아주 지쳤을 거예요. 그렇지만서도 확실히도 모르겠네요. 프리스크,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기억이 안 나. 꽃이 있었고 그 다음 모든 게 하얘져버렸지. 결국 결과가 이제 사라졌어. 내가 준비되었다면 모두들 지상으로 돌아갈 거야. 이제 동쪽의 문으로 가면 나갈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 전에 제가 한 산책이라도 하고 싶을 것 같은데 멋진 친구들에게 작별한 인사를 해줄 수 있고 좋을 대로 하렴. 우린 여기서 기다려줄게. 일단 쉿! 프리스크! 나한테 말해줘. 내 생각에 아스고로와 토일이 다시 만날 거라고 생각해? 그래. 그래! 맞아! 나도 역시 그러길 바래. 둘이 같이 얼마나 앙증맞을지 생각하고 있어.
내가 책으로 많은 엮고 있다고. 토리와 코리. 내 오랜 패와 그 전분이라니. 이렇게 말할까 갑자기 별로 멋있게 안 들리네. 반갑구나, 프리스크. 내 영혼을 거의 빼앗으려 했던 건 미안하구나. 정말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단다. 우리가 아직 친구가 될 수 있다면 좋겠구나. 에이, 너무 걱정하지 마, 아스고르. 우리 죽어도 다 적어도 한 번은 프리스크를 죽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오, 잘 알겠다. 그렇다면 미안하진 않구나. 예? 아스고르, 그런 뜻이 아니야! 그래서 알피스, 자유가 뭐라고 싶어? 그 넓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잖아. 물론 난 밖에 나갈 거야. 그리고 애니 보겠지? 아니야. 나는 솔직해지겠어. 나는 페이지로 밖에 들어볼 거야. 바로 그거야. 뭐든지 알피스가 페이지를 축하해주시다. 해, 파피루스가 맞아. 프리스카 친 건 나한테 일어난 적 최고의 일이었다고. 그래서 기뻐. 응? 무슨 일이죠? 아스고르? 애니라는 게 뭐지? <laughs> 오, 이럴 수가. 프리스카, 부탁이야. 아스고르한테 애니가 뭔지 설명하는 게 도와줘. 그거 이건 말합니다. 하지만 이건 만화 같은 건데 칼이 나온다고? 정말 멋진 것 같구나. 어디 있는 거지? 어디서 애니를 볼 수... 잠시만요. 제 휴대폰이 몇 개 있습니다. 저기 이거 받으십시오. 그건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그 두 로봇이 키스하고 있었나? 호동이님 안녕하세요. 세상에, 기술이란 거 정말 대단하구나. 그렇지? 예, 네, 당연하죠. 그러니까 아스고르, 저 왕실 그리대로 만들어지는 건 어때요? 파피루스, 이제 전쟁은 끝났으니 더 이상 왕실 군인들은 필요하지 않단다. 예? 그럼 인간의 임무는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그 길고 긴 여정을 해왔는데 난 아직도 왕실 호위자가 아니라니! 정말 이건 최악의 엔딩이야! 프리스카, 도리가 내게 버터스카치 파이를 만들 법을 알려줄 거래. 언젠가는 모두에게 구워줘 봐야겠어요. 오, 그거 정말인 좋은데? 요리? 내가 도울 수 있어요. 잠깐만! <laughs> 나도 도울 수 있어요? 물론! 다 함께 요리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냥 피자를 주문해야겠어.
안녕, 프리스크. 알피스가 내 폰을 업그레이드 해줬단다. 이제 문자 같은 걸 할 수 있어서 정말인지 즐거워. 그 손으로 되겠니? 샌즈, 이것 좀 확인해봐요. 오, 이런. 도리, 끔찍하대요. 여왕님이 돌아가시다니 믿기지 않아. 거기에 엄청 멍청이 같은 것도 둘이 별로 떨어져 있지도 않으면서 왜 서로 모자라는 거야? 걱정 마요. 파피루스 그런 말을 이용할 수 있어 그래요. 해본대요. 뭐, 우리도 아주 멍청한 거니까. 샌즈 그런 말 마요. 당신은 멍청이가 아니에요. 아, 거리만 같죠? 하하, 우와! 여왕님이 저러니까 더 안 웃겨! 그럼 왜 웃고 있는 건데? 동정의 웃음이야! 아, 자, 님들! 자, Easter egg 한 개 봅시다. Easter egg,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갑자기 뒤에서 누가 얼마나 무서워. 왜 안 나고죠? 자, 일단 실험체 있습니다. 안 돼! 학살 안 돼! 학살 안 돼! 어우, 이거 갑자기 왜 이래? 이거 마이크 고장났나? 에헤이! 학살하지 마! 그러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저기까지 내려가면 진짜 힘들던데. 아씨, 모르겠다. 아, 잠깐만, 이제, 그 뭐냐. 아, 자자, 찾아냈다. ESP를 올려보자. 월살이라 차라보? 차라가 뭐야? 자네는 이제 경고를 먹어야겠어! 채팅금지 따사! 내가 풀어주는 건 3분 뒤다. 일단 아스티고마티즘 분영, 그 뭐냐, 그 리퍼버드 있죠? 리퍼버드 있는 곳으로 가죠. 그 아스티고마티즘이랑 섞인 것인 걸로 알고 있으니까. 쓰레기통 안에 백골드가 있었다. 아, 이거 왜 지금 발견하지 난? <laughs> 아, 풀렸네. 채팅금지 풀렸어. 아스티그마티즘 이런 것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다 있다. 이거 거봐! 왜 나 전사나 마법사가 아니라 이상한 검은 소시지로 보이는 거야? 아닌데, 얘는? 모르는 단어.
자, 일단 실험체들 뭐뭐 있었죠? 레몬 브레드, 메모리 헤드. 근데 메모리 헤드는 뭔지 모르겠어. 일단 건너뛸게요. 리퍼버드 어디 있어 근데? 안 보여? 리퍼버드는 아무래도 여기 없나 본데요? 아, 아쉽게 됐네 그건. 리퍼버드 꼴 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그 스노우 드레이크 있는 곳, 그 다음에 엔도조니, 리퍼버드는 모르겠어요. 왜 몸을 네 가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엔도조니, 리퍼버드. 아.